네, 2023년 3월 22일이 바로 음력으로 윤달 2월 1일입니다. 이 윤달과 관련해서 많은 분들께서 잘못 알고 있는 상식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으셨던 분들, 분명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삶을 정말 바른 길로 이끌어갈 것이고요. 제 영상을 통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잘못된 길로 빠지는 것을 방지를 해서 더 많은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는 것을 확신드리면서 영상 꼭 끝까지 지켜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을 부자의 삶으로 안내해드리고 있는 머찌동 컴퍼니의 대표 머찌동입니다. 자, 오늘 윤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윤달 여러 번 이야기 드렸지만은 많은 분들 아직도 계속해서 매일같이 문의 전화를 주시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혹시나 모르셨던 분들도 꼭 지켜봐 주시고요. 아셨던 분들 다시 한 번 더 머릿속에 각인시키면서 여러분들과 혹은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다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본격적인 내용을 하기에 앞서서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우리가 윤달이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많이 생각하는 것이 바로 이 이장이라든지 태기를 한다라든지 이사에 대한 부분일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 윤달에 대체 무엇을 해야 될까라고 고민을 하실 텐데요. 제가 당당하게 지금 말씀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윤달에는 윤달이라는 것을 잊어버리면 됩니다. 그러니까 윤달이라고 해서 뭔가 특별한 걸 하려고 하지 마시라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죠. 혹시나 윤달에 맞춰서 뭔가 집수리를 한다라든지 이장을 한다라든지 조상님 산소 뭐 어떻게 한다라고 생각을 하셨다라면은 그 생각 꼭 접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거 그대로 하셨다가 여러분들이 생각지도 못한 화를 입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들의 공포심을 조장하려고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저는 진정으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뜻하지 못한 운적인 흐름 때문에 화를 입는 것을 막아드리기 위해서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는 시점으로부터 해서 제가 내일 집 감정을 위해서 현장 컨설팅을 나갈 계획인데요. 그분도 이제 윤달에 맞춰서 집을 수리하려고 막 계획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차분차분하게 말씀을 드리고 이야기를 드렸죠. 집수리라는 거는 집 자체가 계속 살아도 될 만한지 아닌지, 그래서 살아도 될 만하다고 한다면 어느 정도까지 수리를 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감정을 받아보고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거지, 괜히 무조건 그냥 일단 공사 진행한다라고 해서 계약금 크게 몇천만 원까지 계약금 걸어 두셔가지고 총 공사비가 억대까지 넘어가는 걸 굳이 무리하게 진행하지 말고 정확하게 풍수적인 진단부터 받은 다음에 고민을 하는 게 오히려 돈을 더 버는 일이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그렇게 해서 서울에 있는 주택가에 출장을 갈 예정인데요. 제가 말씀드린 것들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왜냐면은 이 윤달이라는 거는 단순히 음력과 양력의 그 계산법에 있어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음력과 양력의 간극을 맞추기 위해서 숫자적인 조합에 불과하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이게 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냐면은 윤달이라고 하면은 이 윤달에 뭘 해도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이 속설이 나오게 된 이유는 윤달 자체가 새롭게 생긴 2월달, 그러니까 이 음력 2월이 지나고 나서 윤 2월이 하나 더 생기기 때문에 이 윤 2월은 끼어 있는 달, 어찌 보면 꽁으로 있는 달이기 때문에 이 달에는 아무것도 뭘 해도 상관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는 거죠. 하지만 숫자상으로 윤 2월이라 하더라도 뭐 봄, 여름, 가을이 멈춥니까? 윤 2월에 뭐 밤과 낮이 막 뒤바뀌고 막 이런 겁니까? 아니죠. 윤 2월도 똑같이 흘러갑니다. 지금 윤 2월이 지금 봄하고 딱 맞춰서 떨어지고 있는데 이 꽃은 계속해서 피어나가는 겁니다. 윤 2월하고는 상관이 없이. 그렇다면은 이 자연의 이치, 풍수의 원리도 마찬가지인 거죠. 윤 2월이라고 해서 함부로 이장을 해도 된다? 절대 아니죠. 윤 2월에 그때 이렇게 이장을 했을 때 아무 탈이 없다. 그렇다면은 윤 2월에는 흉지에 이장을 해도 그 흉지가 명당이 된다. 이러한 생각하고도 마찬가지인 거죠. 제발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풍수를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풍수는 정말로 자연의 이치에 맞는 거고요. 오히려 우리 현대인들이 잘못된 상식이 그런 비상식적인 선택을 한다라는 것을 한 번 더 강조하면서 이 윤달에 대한 의미를 꼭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윤달과 관련해서 역사적인 기록은 없는지 한번 찾아봤는데 옛 문헌 중에 하나인 동국세시기 조선시대에 대한 풍습을 다루어 놓은 그 책자를 한번 들여다봤더니 이 윤달에 대한 기록이 남아 있었습니다. 윤달에는 어떤 일을 했냐면은 보통 이 불공과 관련된 일을 하거나 수의복을 맞추거나 그렇게 했다라고 하지, 지금처럼 윤달에는 모든 것을 다 해도 된다, 집수리도 막 해도 된다, 이사도 해도 된다, 이장을 해도 된다라는 기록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윤달에 뭐 이장을 하면은 송장을 거꾸로 꽂아놔도 아무 탈이 없다라고 하는 그 말은 어찌 보면은 어딘가에서 잘못 지어져 나온 것이 아닌가라고 제가 추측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섭게 생각해야 될 것은 바로 이겁니다. 어설프게 아는 겁니다. 어설프게 아는 게 오히려 나에게 큰 해가 될 수 있는 거죠. 무언가 하나를 알려면은 정말 확실하게 알던가 아니면은 정말 확실한 전문가를 찾던가 해야 되는 거지, 내가 한 50 정도만 공부를 했더니 아, 뭔가 보인다 라고 해서 그것을 내 삶에 적용을 해버리면은 여러분들의 삶도 뒤틀릴 수 있고요. 여러분들의 삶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가족도 함께 엉망으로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이 묘자리와 관련돼서는 꼭 집안에 한 분씩 뭔가 문제를 일으키시는 분들이 있는데, 조금씩 이렇게 풍수를 공부하셨다라고 해서 스스로 막 산을 보게 되고 산을 사러 가고 이렇게 해가지고 막 친척들 몰래 이장을 해버리고, 그렇게 해서 괜히 내가 바라지 않았던 친척들이 갑자기 큰 화를 닥치는 것을 저는 계속해서 봐오고 있기 때문에 이야기를 드린 겁니다. 이런 풍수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런 운에 대한 흐름을 여러분들이 명확히 아는 게 아니라면은 절대 함부로 적용을 하지 마시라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윤달에 대한 부분을 한 번 더 짚어드려 봤습니다. 사실 이 윤달에 대한 것을 명확하게 이야기 드리는 정보는 어디에도 없고요. 저희 채널 그리고 명품 풍수 채널 이 두 채널밖에 없다라고 자부합니다. 왜냐, 제가 다 찾아봤거든요. 역사적인 기록뿐만 아니라 정말 자연의 원리에 맞는 근본 법칙을 알려드리는 것이니 꼭 삶에 잘 적용하셔가지고 언제나 여러분들의 삶이 그런 피치 못한 화를 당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평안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희 머찌동 컴퍼니에서는 풍수 컨설팅과 인터넷 강의, 풍수 서적, 그리고 프리미엄 액자인 복바라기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를 통해서 한 번 더 돌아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새롭게 이사를 가는 날, 여러분들이 새롭게 사업을 시작하는 날, 그리고 집수리하는 날 모두 다 풍수의 영역입니다. 대통령 풍수자문의 마스터님의 지혜와 그리고 4대째 내려오는 저희 가문만의 특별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택일단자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택일단자 신청하는 방법은 저희 머찌동의 멋진 공간이든 천성조 명품 풍수 채널이든 두 채널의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밑에 하단 고정 댓글에 이렇게 고정 댓글이 나와 있습니다. 이 고정 댓글에 밑에 더보기를 눌러 보시면은 이렇게 쭉 내려가셔서 택일단자 신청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게 된다면은 바로 홈페이지로 들어가게 되고요. 택일 단자에 대한 간단한 안내 사항과 택일 단자 견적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다 확인을 하셨다면 컨설팅 신청을 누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컨설팅 신청 페이지가 나오게 되고요. 밑에 여러가지 인적 사항들 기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사든 개업이시든 집수리든 그리고 이장을 하시는 분이든 꼭 저희 머찌동 컴퍼니 그리고 마스터님의 지혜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을 평안하게 이끌어 가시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